안녕하세요, 수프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수술실 간호사 선생님을 한번 모셨습니다.
반가워요.
오늘 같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 영상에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아주 장문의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한 질문이 한 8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게 댓글로 남기기가 조금 내용이 방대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질문들 좀 볼까요? 이분이 간호학과를 가서 남자 간호사가 되고 싶은 학생인가 봐요. 지금은.
맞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질문이 의사가 간호사한테 욕설, 난폭한 행위 또는 갈굼, 태움, 괴롭힘이 우려스럽고 믿기지가 않고 그런 상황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중요하죠. 그죠?
맞습니다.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이게 태움이란 그런 욕설 그런 게 약간 크게 기사돼서 좀 그런 게 좀 있죠.
근데 좀 케바케인 것 같은 게 좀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 조금 이상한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크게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없고.
네. 네. 욕설 같은 경우는 뭐라 해야 될까, 그 사람을 비난하려고 그렇게 한다기보다는 그 어떤 상황에 대해서 막 확 올라와서 이렇게 그냥 순간적으로 그렇게 하는 정도고, 욕설도 안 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맞습니다.
아예 난폭한 행위도 거의 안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많고요. 갈굼, 태움, 이것도 의사가 간호사를 갈굼 태운다기보단 사실 간호사들끼리 태우는 문제가 지금 좀 많이 심각하죠.
맞습니다.
괴롭힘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요새는 보고 체계가 잘 돼 있어가지고
특히나 이제 수술실은 수술 끝나고는 그냥 나가니까 자시고 할 게 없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일 그럼 이 1번 상황이 안 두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멘탈 관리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사실 이런 상황 이해가 가잖아요. 의사가 간호사들한테 화를 내거나 이런 거는 수술이 잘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화풀이를 저희들한테 하는 경우가 대부분 있고, 그리고 이제 한번 저희들이 혼나면은 실수한 걸 보고 혼내키시죠. 그럼 그런 걸로 이제 까먹지 말고 공부를 꼭 하셔서 그 다음엔 꼭 칭찬을 잘 해주세요. 또 만약에 잘 하면은.
잘한 거 가지고는 우리가 인정을 해주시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차곡 쌓이면은 나중에는 오히려 이제 한 팀처럼 돼서 수술을 해서 이런 그 뭐 불편한 분위기가 아니라 되게 뭔가 차분하고 뭐 그런 분위기 속에서 수술을 해요. 예, 뭐 일단 이 정도 되려면 그래도 경력이 쌓이고 뭐 일을 잘해야겠죠.
팀처럼 가족처럼 그렇게 돼가지고.
일을 잘하면 의사는 간호사한테 뭐라 하지 않아요.
맞아, 뭐라 안 합니다.
예. 자, 근데 그 전까지는 어쨌든 신규가 됐을 때부터 바로 일을 잘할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까지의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선생님 신규 때는 어떻게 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 한기로 흘리는 <laughs> 것도 있죠. 약간 내 아의 잘못이 아닌데 내 탓으로 하려 하신다.
한기로 흘리고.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람들이. 저도 그럴 때도 있는데 내가 잘못한 건데 남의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몇 명. 근데 그런 거는 남들이 봐도 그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저는 한 귀로 흘립니다.
너무 그게 많이 마음을 안 담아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딱 만약에 내가 실수했으면 그 실수한 팩트만 그냥 기억을 하고, 그다음에 그 뭐라고 했던 어떤 태도를 볼 건 그냥 그거는 좀 마음에 많이 안 담아두는 습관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막 뒤끝이라고 하죠. 그런 게 없어요. 다음 날이면 다시 리셋됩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그리고 뭐 자기가 뭐라고 했는지도 기억 못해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또
원래 때린 사람은 기억 못한다고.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또 수술 또 잘 끝나면은 좋게 끝나서.
네, 다음 거는 2번. 간호학과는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부터 다들 공부를 꽤 잘했고 대학에서도 공부할 게 많고 중요하다 보니 다들 의욕이 좀 많을 것 같은데, 평소 동기, 선배, 후배 등 학과 전체적으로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학고열, 뭐 경쟁, 뭐 열정 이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대학교 생활 몇 년 전이지?
저도 오래되긴 했는데 저는 일단 실습이 너무 힘들었어요. 실습.
실습 힘들죠.
실습 체계가 있어가지고 간호학과는. 그래서 다른 대학교 뭐 다른 학과들보다 다르게 중간고사, 기말고사도 엄청 서두르게 하잖아요.
그렇죠. 네, 실습 때문에.
실습 때문에. 그래서 방학이 없을 수도 있어요, 또.
네. 그래서 어떤 학교는 방학 기간에 실습을 하고 그 나머지 학기 중에는 정상 그 과정을 밟으니까, 저희는 방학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가지고 바빴죠.
맞아.
진짜.
저희는 방학 때도 실습을 나가고
2주 실습, 2주 학교 나와서 2주 학교 나온 거 한 두 번인가 2주 나오면 바로 시험.
시험 바로 중간고사, 기말고사.
네.
거의 이제
그래서 실습 몇 시간이지? 1000시간 아니었나요?
거의 1000시간. 근데 이 실습을 해야 일단 졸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1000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졸업할 수가 있죠.
예. 그 실습을 하면서 장점도 있어요. 보고 배우는 것도 많고 친절하게 알려주시는 선생님도 많고.
맞아요. 근데 그거는 있어요 또. 이게 실습이 특히나 수술실 실습이 정말 뭐 아니면 돈데, 그냥 수술실 실습을 하면은 학생들은 그냥 진짜 벽에 붙어서 보기만 해야 돼요. 쳐다보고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해요.
맞아요. 다리만 아프고.
네, 그리고 다리만 아프고 필드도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러니까 아마 수술실 실습을 그렇게 한 사람들은 난 수술실 절대 안 가 아마 이럴 거예요.
맞아요.
저는 수술실 실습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그래가지고 뭐 더 만약에 실습을 했더라면은 진짜 안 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실습이 다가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선후배 사이 그런 거는 저희는 아예 터치를 안 했어요.
어땠어요? 선후배 사이 <laughs> 어땠어요?
왜냐면은 3학년, 4학년은 너무 바빠.
아예 터치 안 했어요?
3학년 때부터 전 실습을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3학년, 4학년을 실습도 나가고 그 공부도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여러분 공부할 게 좀 많긴 합니다.
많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진짜로 막 정리할 것도 많고 책도 진짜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선후배 사이는 1, 2학년 정도만 좀 가깝지 3, 4학년 가면은 거의 뭐, 예, 그분들은 다 공부하러 가셔가지고 실습 나가시고.
그쵸. 얼굴도 몰라요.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저 학번 그러니까 좀 옛날이긴 한데 잘 많이 알았어요. 선후배 뭐 이렇게 인사도 잘.
이게 또 남자들이 적으니까.
아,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끼리도 뭐 인사 같은 것도 그렇고 많이 좀 그런 게 규율 같은 게 있었는데, 의욕은 이제 아무래도 열심히 하죠.
아, 그래요?
공부 아무래도 열심히. 아, 근데 공부 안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열심히 하죠.
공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대부분 열심히 하고.
그 자기가 원하는 대학병원이나 병원을 가기 위해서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죠. 그래도.
그것도 그렇고 장학금도 타려고 하니까, 장학금 때문이라도.
맞아요. 장학금. 뭐 한평생 용돈만 받고 살 수 없잖아요, 여러분. 그죠?
<laughs> 네, 다음 3번으로 넘어갈게요.
보다
근무하시는 병원 규모와 4년제 나오셨는지 알고 싶어요. 아, 일단은 병원 규모는 좀 밝히기가 좀 그렇고요.
이거는 공통. 맞습니다. 이거는 병원을 지켜줘야 돼요, 여러분.
네. <laughs> 이게 뭐 그냥 경기도에 있는 병원인데, 그래도 뭐 그냥 이 도시에서, 그러니까 이 경기도 무슨 시인데 그 도시에서는 그래도 두 번째로 큰 병원이죠.
큰 병원이죠. 그 종합병원입니다, 여러분.
예. 예. 그 다음에 4년제는
4년제는 이건 말씀해, 이건 공통이야, 이거는. 바뀌어가지고.
이게 한 몇 년 전에 다 4년제로 일원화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딱 입학할 때, 제가 12, 말해도 되나? 12년도 학번이거든요, 제가.
이거 말해도 되죠.
그때 4년제로 아예 다 바뀌었어요.
그쵸?
네, 4년제로 아예 다 바뀌었어요. 지금은 2022년이니까 모르겠는데 4년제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아,
전문대 간호학과도 4년제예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요.
네.
그거 안 되면은 그 1년을 딴 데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전문대 간호학과도 4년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물론 더 옛날 사람들은 그러니까 더 3년제를 나왔을 수도 있는데, 저는 어쨌든 4년제를 나왔고, 네.
저도 4년제 나왔습니다.
자, 그럼 4번. 어쩌다가 간호학과에 가게 되셨나요? 어쩌다 오셨어요?
저는 일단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는 간호사를 할 생각이 1도 없었습니다.
고3까지?
네, 고3 때까지 정말로. 그때 공부하다가 이제 이모가 간호사시거든요. 천안에서 근무를 하시는데 추천을 받아서 하게 되었죠. 근데 지금은 정말 후회 안 합니다. 왜냐? 제 나이 또래에 비해서 급여도 높고, 그리고 저희는 전문직이라서 취업이 정말 잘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 높은 편이죠. 그렇죠. 아니, 근데 그럼 원래 뭐 하려고 했어요?
원래는 뭐 학교 선생님도 하고 싶었고, 애들을 좋아해가 제가 애기들을 좋아해서, 아기들을 좋아해서 유아교육과도 한번 가보고 싶었고, 선생님도 하고 싶어.
어,
애기들을 제가 좋아합니다. 유튜브도 애기 유튜브만 봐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좋아해서 그러다가 이제 실습을 나가면은 막 환자들 애기들도 막 보이고 막 소아과 그런 데 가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더 매력에 빠지게 됐죠, 간호사에 대해서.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저 후회 안 합니다. 특히 코로나 시국에 내가 의료인의 한 명이 속해 있다는 게 좀 자부심이 조금 있어요, 그래도.
맞아요. 저는 간호학과 가게 된 거, 저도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는 간호학, 뭐 간호사 이런 생각이 없었는데, 저도 뭐 부모님이 권유를 했죠. 원래는 저는 심리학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심리학은 만만한 데가 아니다.
음.
돈 벌어 먹고 살려면은 한 10년은 있어야 된다. 10년 동안 공부해서 뭐 석사 기본이니까, 석사 기본이고 박사까지 하고 젊은 사람들한테 잘 안 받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 그죠. 음,
뭐 네가 뭘 알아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얼른, 그러니까 문과였죠. 저는 문과였다. 그래서 얼른 그냥 간호학과로 가기 위해서 문과였지만 어쨌든 갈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 네, 그렇게 가게 된 건데, 저도 뭐 원래 딱히 그거 말고는 가고 싶은 데는 진짜 없더라고요.
저도 문과였습니다.
뭐 그리고 일반 회사는 또 들어가기가 그렇게 별로 좋지 않았고, 네.
맞아요. 경쟁률도 세고.
그래서 그거에 비교하면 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말 그대로 그 벌이도 벌이긴 한데 그 전문직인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곳저곳을 뭐 그만두더라도 언제든 내가 맘만 먹으면 갈 수 있으니까.
전문직. 재취업을 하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게 쉬우니까.
예. 이게 또 사이트가 따로 있는데 거기서 항상 간호 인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도 항상 구하고 있죠. 저희 병원도 구하고 있으니까, 저희 수술실도 구하고 있으니까 <laughs> 원하시면은 네네, 개인적으로.
<laughs> 이건 개인적으로 물어보세요. 개인적으로. 아.
자, 그다음에 5번. 취업 입사하실 때 부서를 정하시고 가는 건가요? 입사하고 병원에서 배정해 주나요? 아,
이건 좀 애매합니다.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입사할 때 그 이력서를 내잖아요.
맞아요.
거기에 그 지원 부서 이런 걸 쓰게 돼 있어요. 지원 부서.
한 3지망? 4지망?
네.
네.
삼지망, 보통 삼지망.
네. 3지망까지 쓰죠.
네. 그래서 지원 부서를 쓰게 돼 있는데, 이제 보통 그러면은 와서 이게 신규 간호사 트레이닝 뭐 오리엔테이션 교육 기간이 있는데 그거 끝나고서 보통 배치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 전에 있었던 데도 그랬었고.
맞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끝나고 그때 이제 뭐 간호부장님이나 오셔가지고 상담하면서 배치해 주시긴 하는데,
근데 <laughs> 상담 안 하고 하는 데도 많아요.
네, 근데 저는 제가 원했던 곳 못 갔습니다.
그냥
결국에.
원했던 거? 원래는 어디였죠?
저는 그래도 남자니까 응급실을 원했지만 이게 또 응급실이 또 인기가 많아요.
응급실. 아, 응급실 그렇죠.
남자 간호사들한테는. 그래가지고 뭐 어쩌다 수술실로 밀려나가긴 했는데 정말 좋아요.
입사할 때 부서를 정한다기보다는 입사해서 교육받으면서 배정이 된다고 봐야 되죠.
맞습니다. 이게 거의 한 80%? 대부분 병원에서, 그러니까 미래의 간호사 선생님들 분께서는 원하시는데 지원하셔도 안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됩니다.
거의 이런 식으로 하죠.
음.
6번. 제가 가천대, 순천향대 등 갈지 주변에서 차라리 지방대 뭐 4년제나 뭐 이런 데 전문대 가서 학점 유리하겠다고 장학금 받으면 좋고 어차피 국가고시 학점 토익 면접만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그 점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게 근데 뭐 아직까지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때까지만 해도 수도권, 그다음에 수도권 아닌데 다 똑같아요, 그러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그 대학교는 뭐 다 비슷해요. 물론 이제 서울대 뭐 이런 데는 뭐 아산병원 들어가는 뭐 한 80%가 아산병원 들어간다 하니까 90%?
맞아요.
8, 90%가 아산병원 들어간다고 하니까 그런 서울대 이런 데 말고는 다 수도권이면 다 똑같고, 그리고 수도권 아닌데도 다 똑같아요. 지방 뭐 어디든 뭐 다 똑같아요.
지방 다 똑같은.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 가천대, 순천향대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이제 자대병원에 있는 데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거의 장점은 뭐 그 병원이 자대병원이 뭐 꽤 규모 있고 큰 병원이면 뭐 그거 좋고, 또 하나 장점은 자대병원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실습하는 것도 뭐 좀 자유롭고, 자유롭다는 게 뭐냐면, 아니 예를 들어서 자대병원이 없는 병원은 그 교수님들이 이쪽 병원 이쪽 병원 실습을 이제 따오잖아요.
좀 더 잘해주실라나? 네. 아, 맞아요.
그럼 거기까지 우리가 가는데, 예를 들어서 뭐 자대병원 있는 병원, 자대병원 있는 학교들은 그냥 뭐 아동, 모성, 뭐 성인 실습 이런 걸 한 병원에서 쫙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있다.
근데 이 자대병원이 없는 병원은 아동은 이쪽, 성인은 이쪽, 모성은 이쪽 이렇게 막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잖아요.
너는 왔다 갔다 이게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어.
그러면은 집이 그쪽 가까이 있는 아닌 사람들은 계속 실습 기간 때마다 어디서
네. 거주할 때를 찾아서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렇지, 거주할 곳을 찾아야 돼요.
왔다 갔다. 그게 좀,
그게 좀 불편할 수 있죠.
네, 불편하죠. 또 막 한여름에 더운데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힘들고, 그리고 거리가 정말 <laughs> 2시간, 1시간 거리가 먼 데도 있어요.
오, 그거 왔다 갔다 할 수 있나? 못해요.
아,
거의 그 주변에 고시원이나 얻어서 막 이렇게 살아야 돼요.
맞아. 저는 한 번 왔다 갔다 했었는데 진짜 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맨날 그렇게 한 2주 동안 왔다 갔다 집에서 가려고.
음. 진짜로? 새벽 3시?
그러나 다시는 안 합니다.
와.
다시는 안 합니다.
왜냐면은 실습생들 보통 데이 주니까 뭐 이브닝 이렇게 주는 데도 있지만 데이면은 몇 시까지 하나?
맞아요.
7시까지는 가야 되지 않나요?
네, 첫 차서 멀어서.
네, 그러면은 옷 갈아입고 막 이렇게 하려면은 아, 야, 실습할 때 생각난다.
아, 실습은 힘들어.
아, 갑자기 아, 진짜 너무 싫었어요, 실습할 때.
실습은
아, <laughs> 아, 진짜 나 실습할 때 생각나네. 아, 그래서 그러면은 진짜 뭐 본인 실력이시면은 좋은데 병원 가는 것도 괜찮은데 뭐 지방 이런 데 다른 병원 가셔 아니 다른 학교 가셔서 지방 이런 학교 가셔서 학점 잘 따서 장학금 받고 다녀도 나쁘지 않아요.
맞습니다.
네. 어쨌든 거기서 학점을 유일하게 따서 다른 병원 취직할 때 학점 높으면 좋으니까.
원하시는 병원은 가실 수 있어요. 학점이 높으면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근데 뭐 제 생각인데 대학병원 오히려 그렇게 <laughs> 좋은 대학교 가서 학점 잘 쌓고 대학병원 가서 현타 오지게 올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아, 국가고시 토익 면접 중요하다고?
아, 국가고시는 뭐 당연히 따야 되는 거고, 예.
당연하다. 이거는 기본적인 겁니다.
예, 국가고시는 어차피 다 공부해서 다 따게 돼 있고.
공부하면은 다 붙으실 수 있어요.
음.
합격률이 워낙 높아서.
아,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 근데 진짜 아, 밀려주기 잘못해서 그냥 떨어지면 1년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방심하면 안 돼요. 법규 그런 게 좀 까탈스럽긴 한데.
예. 꽈락이 제일 예.
맞아요.
몇 개 이상 틀리면 안 되고 이러니까.
그 토익.
토익 좀 보죠. 요즘은 토익 다 볼 텐데 웬만하면?
근데 이게 졸업 요건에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 졸업요건 있어요.
네.
학교마다 좀 다른가 보다 이거는.
네, 저는 졸업 요건에 토익 점수 몇 점 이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음.
근데 이게
면접 중요하죠. 학점 토익 면접. 요즘 아직까지도 뭐 더 중요한 게 있나?
면접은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그리고 이제 간호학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학교에서 간호학과 학생들을 위해 방학 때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엄청 많았어요.
아, 맞아요.
그죠?
맞아, 맞아.
토익, 뭐네 CPR 그 자격증, 그죠?
그치. 그 뭐 BLS도 있고 뭐.
BLS 자격증 그거랑 컴퓨터 자격증도 여러 개, 뭐 토익, 토플 다 있었어, 대학교에. 너희들, 그러니까 저희들을 위해서 취업 잘 되라고 그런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학교 다니면서 다 잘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맞아. 그거 다 있어요. 아, 있어, 있어. 예. 근데 컴퓨터나 이런 쪽은 진짜 일하면서 별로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 크게 필요성을, 맞아요.
그치만 있으면 좋아요.
있으면 좋죠.
잘하면 좋거든요.
그 면접관들의 마음을 우리가 모르니까.
그렇죠. 면접도 준비해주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정말 음원 같은 거 율동도 준비해줘요.
아니, 그런 거 말고, 그런 거 말고 이제 취업 진로, 취업 지원센터 이런 데서 대학교 예.
그런 거예요. 맞아, 취업 캠프 그런 것도 가잖아요.
그럼 뭐 면접하는 그거 막 면접 준비하는 거나 이력서 쓰는 방법 이런 거 막 하는 데도 있으니까.
맞습니다.
아, 근데 그건 있어요. 내 친구가 걔가 좀 대단한 애인데, 걔가 이제 학과내 동아리를 우리는 이제 만들었거든요. 이제 교수님들 지도하에 학과내 동아리 여러 개 있는데, 그 동아리 이제 뭐라 하죠?
음,
동아리 장?
뭐라죠? 동아리장?
뭐라 하지 그걸? 암튼 뭐 그거를 맡았는데, 그러니까 얘가 그거를 뭐 삼성 뭐 어떤 거 뭐로 이렇게 있어요.
음,
뭐 삼성에서 뭐 주최하는 뭐 동아리 뭐 대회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런 비슷한 걸 해가지고 걔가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그런 이제 쉽게 말하면 성과죠. 성과들을 하나하나씩 모아놨다가 이제 뭐 동아리 대회 뭐 그런 게 있으면 거기에 했는데 거기서 우승인가 아무튼 뭐 그런 걸 했어요.
음, 아,
얘한테는 이제 그게 그 면접 볼 때 엄청 플러스 요인이었던 거죠.
플러스가 되는구나.
엄청. 이거는 어떤 성과를 딱 낸 거니까 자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음,
그래서 그런 학교 다니면서 그래서 공부만 마냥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안 하는 것보단 낫지. 근데 그런 경험도 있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력서 쓸 때 보면 쓸 말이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쓸 말이 없어.
생각보다 없어. 이력서는 이만한데 쓸 건 이거밖에 없어요.
쓸 게 없어.
네, 맞아요.
뭐 내 성장 배경 뭐 사실 그거를 면접관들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좀 모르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이런 경험 하나 있으면 남들과 딱 정말 다른 그런 경험 하나.
봉사활동 같은 거.
봉사도 그쵸. 근데 봉사도 근데 거의 기본이더라고요.
봉사활동 뭐. 아, 맞아. 그것도 졸업 요건에 있어서 여러분. 봉사활동 시간도 졸업 요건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8번 평소에 진도량이 도대체 어느 정도이고 스스로 평균적으로 얼마나 공부하셨어요? 이거는 어떤 걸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간호학과를 가기 위해 공부를 어떻게 하셨냐는 건지, 아니면 가서 공부를 어떻게, 대학교에서 공부를 얼만큼 했냐는 건지, 아니면 지금 일을 하면서 공부를 얼만큼 하냐는 건지.
아니면 취업해서.
지금 뭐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공부해야 되는 그 직업입니다.
음.
사실 뭐 해보죠. 뭐 처음부터 고등학교 때 공부 간호학과 가려고 뭐 어떻게 공부했어요?
열심히 그 수능 공부하고.
수능으로 갔어요? 정시?
네, 전 수능으로 왔습니다.
저도 정시.
네,
저희 학교 자체가 내신을 준비하는 애들은 거의 없었고 다 정시만 준비했었어요.
맞습니다.
수능만. 진도량? 이게 학생 때가, 고등학생 때가 너무 오래전이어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저는 대학생 때 진도량이 제일 힘들었어요.
아, 그건 그렇죠.
진도량.
그건 그렇죠.
이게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워낙 이게 간격이 짧으니까 공부 그 수업 진도도 교수님들이 엄청 빨리 하셨어.
그렇죠.
그죠?
아, 그리고 이게 고등학생 때는 공부 방법을 대충 알아요. 문제를 풀면 되거든.
맞아요. 맞아.
문제를 막 풀면 되거든요. 근데 대학교 땐 그런 게 없어요.
맞아요.
족보? 족보도 거의 없어요.
그런 것도 없어요.
예, 뭐, 저희 과는 없었어요.
국가고시만 있지 중간고사, 기말고사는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학교 1학년 때 배우는 뭐 기초 과목 있잖아. 뭐 약리학, 뭐 생리학, 생화학, 뭐 해부학 이런 것들은 국가고시 과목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문제가 없어요.
음.
그래서 그거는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야.
음.
그리고 시험 문제를 어떻게 나올지 이것도 잘 모르겠고, 그러니까 디립다 외우는 건데. 그래서 처음에 공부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어쨌든 한 3, 4학년 때부터는 그때부터 이제 뭐 모성 아동 이런 거 배울, 뭐 성인 이런 거 배울 때는 그 국가고시 문제집 있어요.
음. 맞아요.
기출 문제집.
맞아요.
그래서 그것만 해도 좀 많이 도움이 되죠.
그쵸. 이제 이만큼 있는 거죠. 대학교 때는 이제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남들보다는.
1학년 때 진짜 열심히 했어요. 1학년 때는 진짜 열심히 해서 막 진짜 새벽 막 밤 새우고 막 이렇게 막 공부했는데,
저는 1학년 때 놀고 3, 4학년 때 열심히 했습니다.
아, 난 반대야 오히려. 1학년 때 열심히 하다가
저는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했어요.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했죠. 군대 갔다 와서 딱 한 학기 열심히 하고 그 다음부터는 아, 한 학기 딱 군대 갔다 오고 나서 학점을 잘 맞은 거예요.
네, 군대 갔다 와서 열심히 했어요. 네, 맞아요. 어,
그래가지고 어 뭐야 잘 맞았는데, 아, 좀 뭔가 그럼 뭔가 여유를 가지게 되잖아요. 그 다음부터 이제 <laughs> 좀 이렇게 됐죠.
네. 근데 간호학과는 경쟁이 좀 심해서
근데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요. 한 4학년 1학년 정도쯤 되면은 야, 지금 내가 하는 거에 내가 지금 학점 맞은 거에 얼마나 영향 끼치겠어?
이게 지쳐 이제. 맞아요.
지금까지 내가 1, 2, 4학년 때 내가 망쳐놓은 거 있는데 이거 얼만큼 영향을 끼치겠어 이런 생각 한다. 그리고 국가고시 한 3달? 2달?
전 2달 했습니다.
2달 정도 남았을 때 막 무지하게 공부하죠.
두 달 했습니다.
진짜 하루 종일 문제지 엄청 풀어.
2달. 예, 문제만 풀고
아, 맞아. 그때 이거를 좀 팁이라고 해야 되나? 국가고시 때 오답 정리했어? 아니, 공부 어떻게 됐어? 국가고시 때 공부.
저는 그냥 그 문제집 엄청 풀고 그걸 그리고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워낙 그 잘 짚어줘가지고 특강 같은 게 잘 돼 있어요 또.
예. 그거 특강이?
예, 대학교 전 특강 같은 게 잘 돼 있어.
아, 우리도 해주긴 했는데 나는
전 그걸 매일 들었어.
특강 별로 난 특강 잘 안 맞았고 문제만 계속 풀었어요.
음,
문제 계속 풀고 오답 확인하고 문제 계속 풀고 오답.
맞아요. 문제가 제일 많고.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 답지 보면은 답지 해설 다 나와 있잖아요.
어, 예, 예, 맞아, 맞아.
그거 보면서 이해하고.
맞아, 맞아. 그거 보면서 외우고.
어, 음,
그럼 이게 국가고시 문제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게 똑같은 문제 계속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틀렸던 거 틀렸던 거 다음번에 맞을 거 아니에요.
맞아.
틀려서 이제 답을 확인했던 거니까 그러면서 공부가 되는 건데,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그 책들을 다시 막 봐가지고 요점 따로 정리하고 난 그거는 하지 말라고 권하고 싶어요.
음,
그거 하나 시간 다 가요.
맞아요.
그 요점 정리하면 그것도 다 외워지냐? 그거 다시 또 외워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 시간 다 가. 진짜 시간 엄청 걸려요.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고 그냥 문제를 들다 푸는 게 나아요.
음,
그죠?
맞아.
음.
그 문제에 답이 있다라는 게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문제만 엄청 많이 풀었어요.
음, 진짜.
문제만 계속 풀었어요.
나중에 안 까먹게 돼.
맞아요. 나중에 안 까먹어요.
항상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 틀.
그리고 이제 취업해서 병원에 입사해서 공부를 어떻게 했냐?
저는 아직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또 저희 preceptor로서 이제 신규 선생님들 가르쳐 주려면은 또 공부를 계속 해야 되더라고요.
음, 이게 또 이제 surgeon들도 바뀌면은 또 그 surgeon들의 스타일이 다 달라서 그 스타일을 맞춰주기 위해서 공부도 또 다르게 해야 되고 방향도 달라지고 양도 많아지고 그래서 끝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리고 이게 저희가 그 영상에 올린 거에도 나오는데 이게 저희 공부가 내가 이 수술을 만약에 공부한다면은 그걸 한 방에 통째로 싸그리 공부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신규 때 보는 그 수술의 그 공부량이랑 공부의 뭐라고 해야 되냐, 뭘 알아야 된다는 관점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음,
그게 달라요. 신규 때는 한 요 정도 레벨, 이 정도만 알면은 일하는데 문제 없으니까 이 정도까지만 보이고, 그 다음에 경력자도 좀 이 정도 보이고 이 정도 보이고 이 정도 보이면서 그러면서 퀄리티가 점점 달라지고 쌓여지는 건데, 그거를 한 번에 너무 하려고 할 스트레스는 받지 않아도 되고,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눈에 들어와요.
맞아요.
예전에 궁금하지 않았던 것들이 갑자기 궁금해지고.
음. 그 이해가 연차가 쌓일수록 빨리 돼요.
맞아요.
공부를 이제 뭐 새로 찾아서 하면은 신규 때는 아무리 내가 찾아서 공부를 해도 이해가 안 됐어. 근데 지금 연차로는 저는 뭐 새로운 걸 찾아서 공부를 하면 이해가 금방 되긴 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이게 또 응용력도 많이 생기고 이러니까. 네.
그리고 또 막 또 새로운 수술 배우면은 재밌어요, 저는 솔직히.
맞아요. 재밌어요. 네.
이게 막 공부를 막 힘들다 하기 싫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로운 수술 보거나 하면은 그때 정말 재밌더라고요, 공부하고 그러면.
근데 이게 참 우리가 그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때 공부는 재미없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내 앞으로 되는 직업이랑 무슨 상관일까 이런 게 생각이 드니까 재미가 없고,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공부되는 것도 이게 이걸 공부해서 지금 내가 뭐 공부를 내가 지금 이거를 하는 이유는 학점을 잘 받기 위해서지 뭐 내 지금 일상생활이 뭐가 잘못되는 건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린 평생 직장이니까. 맞아. 음,
근데 지금 <laughs> 일하면서 하는 공부는 안 하면 안 되거든.
그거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안 되거든.
저는 왜냐면은 돈 받고 일을 합니다, 저희들은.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요.
안 하면 이제
실수를 하면 안 되고 일을 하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공부가 필요해서 하는 거니까 그 학생 때 하는 공부의 느낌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예 달라. 예.
그래서 본인이 더 궁금하니까 더 찾아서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월급을 받고 일하기 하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죠. 부족한 거는. 그래도 인정받고 칭찬도 받고.
네, 지금까지 한 8개 정도의 질문을 보고서 답변을 해드렸는데요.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예, 이거는
네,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음, 음.
또 불충분한 답변이 있을 수 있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게 또 만약에 또 궁금하신 우리 수프님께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다 댓글 작성해 주세요.
제가 또 그때 등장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그럼 그때 부탁해요.
네, 그럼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낫다. <laughs> 이게 낫다. 이게 낫다.
아, 고마워요.